3단 병어입니다. 지금 병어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병어 원하시는 분들 병어 구매하셔야 됩니다. 10마리에 54,000원 3단 병어의 모습이고요. 병어 3단 병어 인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한 상자에 60마리 들어가고요. 10마리에 54,000원씩 판매하고 있는 3단 병어입니다. 그리고 새띠 먹갈치입니다. 지금 새띠 먹갈치가 인기가 너무나 좋은데요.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새띠 먹갈치입니다. 끈이 3개로 이뤄진 갈치를 새띠 먹갈치라는데요. 한 상자에 60마리 들어가는 새띠 먹갈치 인기가 너무나 좋고요. 싱싱하고 맛이 좋은 새띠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가장 많이 나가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두띠 먹갈치의 모습이고요. 안강망배 두띠 먹갈치는 굉장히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안강망배 두띠 먹갈치 그만큼 인기가 좋은 먹갈치고요. 한 상자에 50마리씩 들어가는 두띠 먹갈치입니다. 그리고 오미 특대 먹갈치입니다. 마리갈치입니다. 마리갈치만 좋아하시는 고객님들은 마리갈치만 드시는데요. 그만큼 좋은 걸로 보내드립니다. 한 상자에 5마리씩 들어가는 오미 특대 먹갈치. 굉장히 사이즈가 좋고요. 싱싱하고 맛이 좋은 게 특징이 오미 특대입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풀치입니다. 풀치는 가장 작은 갈치를 풀치라는데요. 그만큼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풀치가 가장 작기 때문에 이 시기에 젓갈 담그기 좋고요. 풀치는 작기 때문에 내장이 터져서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오랜만에 자랭이 병어가 나왔는데요. 자랭이 병어 인기가 너무나 좋습니다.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의 모습인데요. 싱싱하고 맛있는 자랭이 병어. 자랭이 병어 같은 경우는 뼈채 썰어 드시면 굉장히 맛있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자랭이 병어 대사이즈 모습이고요. 싱싱하고 맛있습니다. 그리고 사시미 병어입니다. 병어가요, 정말 인기가 좋습니다. 지금 병어 가격이 굉장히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병어 원하시는 고객님들은 병어를 꼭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한 상자에 40마리 들어가는 사시미 병어, 안강망배에서 조업한 사시미 병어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큰 삼시미 병어입니다. 두 번째로 큰 삼시미 병어의 모습인데요. 당연히 재수용 가능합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고요. 그만큼 많이 나가고 있는 삼시미 병어 두 번째로 큰 병어입니다. 가장 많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덕자가 굉장히 가격대가 저렴합니다. 싱싱하고 맛이 좋은 덕자의 모습이고요. 한 상자에 한 마리씩 들어가는 일미 왕특대입니다. 일미 왕특대 덕자. 덕자가 굉장히 크고 싱싱하기 때문에 재구매가 많습니다. 그만큼 싱싱하고 맛이 좋은 일미 왕특대 덕자.